This time I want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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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Like it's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복지정책과 일 인 가구 지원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준영이라고 합니다. 네, 가족 구조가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제 대가족, 핵가족을 넘어서 이제 인구 세 명 중에 한 명 이상이 일 인 가구인 시대가 되었는데요. 우리 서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총 세대 대비해서 사십오 퍼센트 이상이 일 인 가구인 시대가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일 인 가구가 늘어나고 있고, 어, 가족 구조가 변화하게 되면서 파생되는 문제들, 예를 들면은 돌봄이라든지 사회적 고립, 고독사 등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보다 적극적이고 선제적으로 대응을 하고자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지역 최초로 일 인 가구 지원팀이 신설되게 되었습니다. 우리 일 인 가구 지원팀에서는 아주 다양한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어, 요약해서 말씀드려보자면 크게 세 단어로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팀에서는 일 인 가구를 살피고 함께 예방하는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먼저 살핀다는 의미는 우리 팀에서는 매년 일 인 가구에 대한 실태조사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실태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어, 위기 가구에 있는 사람들도 발굴을 해서 지원하기도 하고요. 또 차년도에 신규 사업도 계획을 해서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함께 한다는 의미는 어, 우리 일 인 가구 분들의 그 안전하고 생기 있는 삶을 지원하기 위해서 다양한 기관들과 함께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 종합사회복지관 이 개소 서구가족센터와 함께해서 어, 일 인 가구의 사회적 관계망 형성을 지원하는 해피파트너스 사업을 추진하고 있고요. 네, 또 우리 지역의 봉사자분들과 함께해서 우리 일 인 가구분들의 소규모 집수리를 지원하는 일 인 가구 홈케어 사업, 그리고 그 우리 지역의 그 풀무원 지점과 함께 우리 중장년 일 인 가구 분들의 안전을 확인하는 안부해요 건강음료 지원 사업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방한다는 의미는 어, 우리 지역에 살고 계시는 이 일 인 가구 분들의 어, 사회적 고립과 고독사를 예방하기 위해서 우리 지역의 인적 안전망이라든지 아이씨티 기술들을 활용을 해서 고독사 없는 안전하고 보다 촘촘히 연결된 우리 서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앞서 잠깐 말씀드렸던 해피파트너스 사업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네, 이 해피파트너스 사업은 일 인 가구분들의 사회적 관계망 형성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서구종합사회복지관, 제일종합사회복지관, 서구가족센터가 함께하고 있고요.
요리, 문화, 체험활동, 상담 등 뭐 정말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함께 만든 결과들을 지역사회에 나눈다는 의미에서 봉사활동까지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모쪼록 그 우리 구에 살고 계시는 젊은 일 인 가구 분들께서 함께 하신다면 정말 유익하고 특별한 경험이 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네, 이제 조금 있으면 일 인 가구 실태조사가 진행될 예정인데요. 위기 가구도 발굴을 하고 내년도 사업 방향도 잡을 중요한 조사입니다. 모쪼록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고요. 혹시라도 조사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궁금한 점이 생기신다면 육육삼 삼칠삼삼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